네, 지금은 꽈배기를 배달을 하고 이제 완료를 했는데요. 예, 공릉동에 있는 꽈배기집, 어, 그 꽈배기를 좀 오래 기다려서 받아서 어, 배달을 해드렸어요. 근데 공릉동에 있는 꽈배기집 사장님이 여자 사장님인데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 뭐 기다리는 동안 제가 그분한테 뭐 짜증을 내야 되거나 막 이런 게 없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기다리지 않으면 그만이고 기다렸다 가도 제 선택인데, 어, 제가 기다렸던 거는 그 사장님께서 엄청 바쁘게 일을 하시더라고요. 장사가 오늘 아침에 잘 되셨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일하는 모습이 엄청 빨리빨리 하시려고 하는데 이게 주문이 좀 밀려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얼굴 표정이 되게 밝으시더라고요. 먼저 대기하고 계셨던 기사님한테도 해서 드리는데 죄송하다고 미안하다고 막 웃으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되게 너무 사람이 기분 좋게 하시는 그런 표정이었어요. 그래서 계속 기다렸다가 배달을 해드리는데, 어, 그래서 저한테도 그러시더라고요. 오늘 갑자기 주문이 쭉 밀려가지고 이렇게 밀렸다고, 그래서 미안하다고 저한테 웃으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 저도 그랬어요. 아우, 괜찮다고, 장사가 잘 돼야 좋죠 당연히. 그래야 저희도 먹고 사는 거라고, 어, 사장님 장사 진짜 계속 잘 됐으면 좋겠다고 그냥 말씀드리고 배달을 해드렸는데, 어, 저는 뭐 웃을 일이 없었죠. 근데 그 사장님이 웃고 계신 모습을 보니까 저도 웃게 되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장사가 잘 되는 곳인 것 같기도 한데 사장님들이 표정이 어두우신 분들이 있으세요. 뭐 그 사장님들만의 사정이 있으시고 하, 하시겠지만 어쨌든 그런 표정이 어둡고 우울한 분들을 보게 되면 저도 우울하게 되, 느껴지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웃게 되니까 저도 웃게 되고, 그래서 제가 우울증이 있지만 제가 집에서 우울하게 있으면 아, 그 우리 가족에게 다 전달이 되겠다 싶은 생각이 아, 들면서 집에선 진짜 많이 웃어야겠다, 그러니까 이 웃어야 웃을 일이 좀 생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뭐 웃을 일이 있어야 웃는 게 아니라 웃어야 웃는 일이 생기, 웃을 일이 생긴다는 말을 또 한번 그 우리 사장님께서 아, 일깨워 줬네요. 아, 우리 뇌가 정말 똑똑한 뇌인데 진짜 똑똑하죠. 근데 정말 바보스러운 게 하나 있답니다. 이 뇌가 진짜 웃는 거랑 가짜 웃는 거를 판단하지 못한대요. 그래서 내가 실제로 웃겨서 웃는 게 아니라 그냥 억지로 웃어도 이 뇌는 그걸 분별하지 못하고, 아, 이 사람이 웃, 웃으니까 행복해질 수 있는 호르몬을 내보낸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저도 그 사장님께서 웃는 모습을 보면서 웃으면서 대화를 했는데, 어, 그러면서 저한테 행복한 호르몬이 나왔나 봐요. 어, 행복해졌어요. <laughs> 행복해졌습니다. <laughs> 아무도 없는 곳에서 뭐 누가 있어도 상관은 없지만 그냥 웃기지 않은데, 웃을 일이 아닌데, 그리고 뭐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그냥 웃어보면 행복해질 수 있다니까 한번 웃어보자고요.
<laughs> 이렇게 웃어 억지로라도 그리고 일부러 웃어도 뇌는 음, 분별하지 못한다고 하니까 그냥 계속 웃어보자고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 어, 저런 미친놈이 있나 싶을 텐데 뭐 그럼 뭐 어떻습니까? 제가 행복해지면 그만인 거죠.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만약에 웃어서 행복해질 수 있다 그러면 뭐 하나 버려야죠. 어, 남의 시선, 저놈이 뭐 미친놈 아니야 라는 그런 보는 시선, 그것쯤은 그냥 버려두자고요. 그리고 그냥 웃자고요. 그래서 항상 웃을 일이 항상 생길 수 있게 그냥 웃자고요. <laughs> 그래, 웃자! 노홍철처럼. <laughs> 아, 자, 오늘은 또 다른 케이스인데요. 아, 제가 아침에 나와서 지금까지 이 일을 지금 열두 시 이제 점심 피크 시간대로 들어갔고요. 열두 시 됐는데 아침부터 지금까지 콜을 보면 어제까지는 그랬어요. 픽업지까지 거리도 멀고 픽업지에서 배달지까지의 거리도 꽤 됐어요. 그러니까 두 개 다 거리가 멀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가야 할 거리가 멀리 있었는데 오늘은 아침부터 계속 주는 그 케이스는 내 위치에서 픽업지까지의 거리는 좀 돼요. 어, 상당히 되고, 그대 픽업지에서 배달지까지의 거리는 좀 짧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수료는 싸요. 그 대신 배달지 거리는 좀 짧은데 멀리 가서 멀리까지 배달할 때 수수료가 그래도 좀 지금보다는 나으니까 어, 금액적으로 보면 뭐 좋은 것 같은데 수수료 수입으로 보면 그냥 비슷해요. 정말 에이아이는 미치지 않아요. 그 금액을 어떻게 그렇게 잘 계산해서 하는지 제가 그 그냥 평균적으로 딱 나눠 보니까 제가 장거리 똥콜로 타면 평균 한 시간에 그러니까 세 콜이 좀 안 돼요. 세 콜이 빠지는데 지금은 세 콜을 타게 돼요. 세 콜을 타게 되는데 금액으로는 비슷하죠. 왜냐? 싸니까. 어, 그래서 저희를 실험하는 건지 어, 저를 실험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 오늘 케이스는 또 다른 케이스로 똥콜이네요. 똥콜은 똥콜인데 어, 반 똥콜, 픽업지까지는 멀고 어, 픽업지에서 배달지까지는 좀 가깝고 지금 이런 상황이네요. 예, 일하기는 그래도 이게 편하죠. 예, 지금 여기서 픽업지까지 가는 거리가 멀어서 그렇지 거기서 다 배달할 거리는 좀 그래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짧으니까 짧으니까 그래도 뭐 일하기는 좀 지금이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이 케이스가. 그런데 뭐 거리로 총 거리로 보면 뭐 그렇게 크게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느낌상 그래요. 느낌상. 수수료가 뭐 그만큼 싸졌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지금, 근데 어쩌겠어요. 제가 뭐 그 수수료 단가를 올려달라고 에이아이 멱살을 잡고 얘기할 판도 아니고, 어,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상황에서 저한테 뿌려지는 이 콜들이 그걸 제가 거절하고 열다섯 시간을 그냥 죽이면서 타고 있으면 지금 저는 수수료를 낼 수가 없어요. 제 수입을. 어쨌든 그렇게 주든 어떻게 주든 저는 타야 되는 입장이에요. 타면서 콜을 계속 꾸준히 쳐 나가야지, 어, 지금 뭐 지금 벌고 있는 수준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 이게 타는 거죠. 어, 지금 상황은 어쩔 수 없어요. 제가 음, 제가 뭐 열정적으로 벌어야 되는 상황이 아니고 그냥 심심풀이로 이 일을 하고 있는 거라면 그런 것도 해보고 싶죠. 하루 종일 일을 하면서 어, 꿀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꿀콜만 골라서 타면 진짜 수입을 내가 얼마를 벌 수 있나. 똑같은 열다섯 시간을 응, 타는데 한 번은 그냥 계속 열다섯 시간 동안 어, 주는 콜 그대로 어, 무리하게 도를 넘어가는 그런 콜만 말고 주는 콜 받아서 그냥 똥콜을 계속 치는 거랑 그냥 내가 꿀콜만 골라서 이렇게 쭉쭉쭉쭉 타는 거랑 해서 금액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해보고 싶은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꿀콜만 골라 탄다 그러면 지금처럼 수입은 절대 낼, 낼 수가 없다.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똥콜을 거절한다고 해서 쿠팡이 꿀콜을 비싼 금액에 나한테 주진 않으니까 어, 상황을 내가 그걸 해보고 싶은데 안 되면 제가 그 하루를 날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해보지는 못하고, 제가 일을 뛰어보니 상황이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꾸준히 쭉 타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수준은 유지될 것 같아요, 지금처럼. 어, 그냥 막 우, 웃으니까요. 웃을 일이 아닌데 그냥 웃으니까요. 기분이 텐션, 텐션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기분이 업됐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이게 좀 운전할 때도 어, 약간 자신감 있게 운전을 하게 되는데, 그게 사고의 지름길이기도 하지만 그런 건 좀 다운 시켜야 되는데, 어, 다른 면에서는 지금 이천칠백 원짜리 콜이 떴는데 그게 뭐 그렇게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요. <laughs> 그냥 하게 돼요. 원래대로라면은 정말 이천칠백 원짜리 뜨면은 아직도 이천칠백 원짜리가 있어 막 이렇게 화도 내고 해야 되는데 <laughs> 그냥 웃으니까 이천칠백 원이 떴구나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 일부러라도 웃자고요, 우리. 음, 그게 건강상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일부러 웃는다는 게. 그렇다고 또 어렵지도 않은 것 같고, 뭔 소리야 이게. 아유. 예, 점심시간대가 끝나니까 똥콜이 거의 빠졌나 봐요. 한 이십 분? 예, 콜사였는데 어, 지금 <clears throat> 완전 장거리 똥콜로 하나 왔습니다. 수수료가 육천삼백 원인데 육천삼백 원이라서 어, 긴장은 했습니다. 오천 원에 오천 원이면은 뭐 거의 팔 킬로미터 정도 생각을 했는데 육천 원이라서 어, 받으면서 아, 몇 킬로 나갈까 싶었는데, 이게 오토바이로 실제로 타보면 더 가요. 그 키로수보다. 좀 상당히 픽업지까지도 멀고 픽업지에서 배달지까지도 좀 먼 그런 콜이 잡혔어요. 지금까지는 픽업지에서 배달지까지는 그래도 어느 정도 거리가 가까운 거리였는데, 어, 이제 케이스를 바꾼 거죠. 원거리 원거리로. 일단 콜사가 한 이십 분 있었으니까요. 다녀오겠습니다. 여기가 앱으로 보면 많음인데요. 콜이 죽었습니다. 콜을 받아서 나가려고 했는데 너무 안 좋아서 그냥, 그냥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앱상에는 많음이고요. 똥콜이 없다는 얘기죠. 이 근처에서 그냥 다 소화를 시키고 있으시다는 거고, 또 이렇게 똥콜이 기다려지긴 세상 처음이네. 아이, 아, 기분이 처지는데 한번 웃어볼까요? <laughs> 오호, 웃었더니 콜이 들어왔어요. 똥콜이긴 하지만 <laughs> 웃었더니 웃을 일이 생겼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이 태교의 소리를, 태교 음악을 많이들 들으시잖아요. 임신하셨을 때. 그때, 어, 좋은 게, 태교에 좋은 게 자연의 소리, 뭐 이런 새소리, 빗소리, 음악, 이렇게 자연에서 나는 소리, 그것도 좋고, 그 다음에 좋은 게 클래식 음악. 그래서 임신하신 분들이, 어머니들이 클래식을 많이 들으잖아요. 예, 이게 태교에 좋은 건 확실히 좋은 거고요. 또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이게 태교에서는 이게 제일 좋은 거랍니다. 엄마가 아, 박수 치면서 막 웃는 거, 그 소리가 엄청 좋은 소리인데, 그 중에서도 엄마가 어느 군중에 모여서 어, 뭘 했던, 뭐 놀이를 했던, 무슨 강연을 듣던, 어, 엄마가 감동을 받고 박수 치면서 웃는데, 이 군중들, 주변의 군중들이 함께 웃는 소리, 그 웃음소리가 태교에는 그렇게 좋답니다. 그러니까 이 웃음, 웃음이라는 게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제가 그냥 미친 듯 웃는 게, 어, 콜이 계속 똥콜이라도 뒤에 있으면 운전하고 움직이니까 괜찮은데, 콜이 없어버리면 콜 대기를 타면서 이동을 하다 보면은 어, 요즘에 그렇지 않아도 피곤한데 이 잠이 와요. 그리고 날씨도 지금 좀 뭐랄까 더운 날씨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좀 처지면서 잠이 와서, 아, 그럴 때마다 뭐 할 수 있는 게 좀 웃으면 음, 잠도 좀 달아나고 하더라고요. 그래 봐야 오늘부터 한 건데 아까 해보니까 그렇게 잠이 좀 달아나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기분도 좀 좋아지고요, 다시. 그래서 뭐 다른 어, 졸음 방지 해소할 수 있는 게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이 오토바이뿐만 아니라 고속도로나 이런 데서 운전할 때 이때 막 졸려오면 그냥 막 웃어대면은 그 졸음이 좀 달아날 것 같더라고요. 뭐 오늘은 그렇게 어제만큼 그렇게 뒷콜이 있진 않네요. 어제는 똥콜이었어도 계속 붙어주고 했었는데 뭐 콜 죽는 시간이 이렇게 많지 않았죠. 뭐 계속은 아니어도 잠깐 잠깐 긴 했어도 계속 콜이 붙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수료를 볼 수 없었어요. 그러니까 계속 콜을 받고 계속 연결 연결하니까. 근데 오늘은 어제만큼 그런 콜이 안 들어오네요. 어, 확실히 줄은 건지 아니면 뭐 똥콜이 없는 걸 수도 있어요. 그냥 인근에서 배달하는 거는 그대로 많은데 똥콜이 없으면 안 들어오는, 안 들어오니까 요즘에 우리는. 그래서 똥콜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럴 바에는. 네, 쿠팡이 오후 들면서는 멀멀 똥콜로 바뀌었네요. 픽업지까지 멀고 배달지까지 멀고 멀멀 똥콜. 이거 제가 붙인 콜 이름입니다. 똥콜 중에 멀가 똥콜, 가멀 똥콜. 멀가는 멀데 멀리 가서 픽업해서 가까운데 배달하고, 가까운데 픽업해서 멀리 가는 똥콜, 가멀 똥콜, 멀가 똥콜, 멀멀 똥콜. <laughs> 예, 이렇게 붙여놨는데 하여튼 오후 되니까 멀멀 똥콜로 완전히 바뀌었어요, 시스템이. 예, 계속 그렇게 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것도 어, 경기도 끝자락이, 그러니까 서울의 끝자락이죠. 완전 경기도. 어, 주소는 서울인데 완전히 끝자락이니까요. 이제 거기 지금 가는 데는 한 발자국만 뛰어가면 경기도예요. 예, 그런 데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뭐, 이거는 진짜 퀵 서비스인가 음식 배달인가. 여태까지 이런 똥콜은 없었다. 쿠팡 똥콜. 와, 진짜 이거 심한데. 금액이라도 좀 많이 올려주든가. 에이, 삼천 원대로 이 정도는 아니지 않나? 야, 쿠팡이 제가 밥을 먹고 상계동에서 노원구, 중랑구, 노원구, 중랑구 뭐 이렇게 좀 몇 번 돌더니, 아, 세 번 만에, 거의 세 콜 만에, 아, 거기서 좀 돌더니 세 콜 만에 이태원을 왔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진짜 쿠팡, 아, 짱. 세 콜 만에 이태원으로 보내다니 진짜 대단합니다. 야, 아, 오늘은, 오늘은 열두 시가 돼가는데 아직도 용산구에서 저를 잡고 있네요. 용산구에서 자꾸 계속 뺑뺑이를 돌리고 있고요. 아, 일을 뭐 어디서 하든 상관은 없는데 어쨌든 저는 다시 상계동으로 올-, 넘어가야 되니까, 아, 여기서 일을 끝내고 넘어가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려서 조금씩 조금씩, 어, 강북 방향으로 이제 넘어가야 되는데, 아, 이 넘겨줄 생각을 안 하네요. 세 콜 만에 이쪽으로 왔으면 세 콜 만에 이제 그쪽으로 보내줄 때도 됐는데 이때나 보내줄까 저때나 보내줄까 하면서 하다 보니까 벌써 열두 시가 돼. 아, 열두 시에, 밤 열두 시에 남산 꼭대기로 올라오니까 어우, 여긴 춥네요. 아직 이 산바람이 저 밑에 하고는 확실히 다르네요. 추워요. 어우, 쌀쌀한데요. 아, 춥습니다. 어, 이제 드디어 이태원 용산구에서, 어, 벗어나고 있습니다. 옥수동 쪽으로, 어, 콜을 하나 받아서 지금 빠져나가고 있는데, 어, 거기서 뒷콜을 받아서 집 쪽으로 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번엔 다시 금호동에서 다시 한남동으로 돌려서 용산구로 다시 뽑아올지. 이제 열여섯 시간째 되는데 밥 먹고 뭐 하는 시간 빼고 하니까 한 열네 시간 일하는 게 된 건데, 아, 다시 뭐 한남동이나 이런 쪽으로도 다시 백하면 거절하고 제 집 방향 쪽으로 갈 수 있는 방향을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금호동에서 받아가지고 다시 이태원 쪽으로 가는 콜이어서, 어, 콜을 거절하고 지금은 다시 그냥 집으로, 어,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옥수동이고요. 여기서 상계동까지 가려고 그러면 한 삼십 분 정도, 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덟 시에 나와서 총 열여섯 시간 있었는데 밥 먹는 거 빼고 열네 시간 조금 넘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콜은 사십 콜 탔습니다. 사십 콜에 뭐 그 수수료 따지니까 한 사천오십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십육만 삼천 원 잡으면 되니까요. 열네 시간에 십육만 삼천 원, 뭐 많이 탄 건지 적게 탄 건지 아니면 수수료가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뭐 모르겠지만, 그래요. 열심히, 저는 오늘도 열심히 탔고요. 십육만 삼천 원 뭐 이걸로 만족합니다. 평소보다 많이 벌었고요. <laughs> 평일이니까 오늘은 조금 수수료가 아침에 좀 계속 단거리로 주면서 싸게 줬었는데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저녁 타임에는 좀 어느 정도 맞춰주다가 어, 오늘 오전 중에 한 게 조금 단가가 나-, 약해서 그럴 수 있겠어요.
아무 사고 없이 일을 끝내고 집으로 갈 수 있어서 다행이다 생각을 하고요. 항상 그랬듯이 주님께 항상 감사드리고, 오늘만 오늘이 아니고 내일도 일을 해야 되니까 더 일찍 들어가서 어, 몸도 좀 씻고 좀 잠을 자야지 내일 또 다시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일을 하려고 합니다. 어, 지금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아요. 저렇게 오토바이들이 많죠. 하루에 평일날 이십만 원 벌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수고한 저에게 제 스스로가 박수를 보냅니다. 어, 이렇게 일 끝나고 너무 멀리서 끝나면 집에 가는 길이 이렇게 좀 심심하고 졸렵고 피곤해요. 차라리 집 방향으로 콜을 잡아서 가는 길에 떨궈주고 가면서 이렇게 집으로 들어가면 덜한데, 무의미하게 빈통으로 쭉 가니까 <clears throat> 하루에 두 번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집 방향으로 콜을 달라고 이렇게 지정해서 하는 게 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제가 그걸 해봤어요. 노원구 쪽에 있는 거를 눌러서 눌러놓고 가면 그쪽 방향에 있는 거를 콜을 줘야 되는데, 동대문 쪽 가다 보면 거기서 콜을, 동대문구 쪽에 있는 콜을 받아서 노원구로 가는 그런 콜을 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거기서 콜을 받아가지고 다시 거꾸로 오는 콜을 주더라고요. 얄미운 에이아이 같으니라고. 아까는 배달을 하다가 공사장을 지나가게 됐는데 그 공사장 옆에 이 오토바이들이 그렇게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장에서 일을 하시는, 건설 현장에서 어, 인력으로 일하시는 분들인 것 같은데 그분들이 타고 온 오토바이겠죠. 그분들 오토바이에 배달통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아이고, 제가 생각할 때 저분들이 배달통을 달아놨다라는 거는 저 일을 하고 또 배달을 하신다는 일인, 투잡을 하시는 거죠, 그분들 입장에서는. 어, 근데 공사장에서 육체적으로 일을 하시는 일일 텐데 그리고 나서 저녁에 또 콜을 타실 수 있을까? 이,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저도 지금 한 열네 시간 일해서 십육만 원을 우수리 떼고 십육만 원을 벌었다 치면 그분들은 한 다섯 시 반쯤 일어나셔서 현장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시 반, 다섯 시면은 뭐 끝나시는 것 같고, 일하시는 거는 그러니까 아침 준비하는 것부터 하면 열두 시간, 점심시간 빼고 열 시간 일을 하시는 건데, 평소 열 시간 오토바이 타는 거하고 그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해서 현장 나가서 하루 종일 일하는 게 한 열 시간, 그리고 나셔서 또 퇴근하시면서 만약에 콜을 탄다고 하시면 일곱 시쯤 타신다고 해도 다섯 시간, 어휴, 그분들도 열다섯 시간을 만약에 그렇게 하시면 하시는 건데, 어, 그분들 수입이 어떻게 되실려나. 근데 하루 일당을 십만 원은 받으시나? 십만 원 받, 받으신다고 쳐도, 그러면 일 끝나고 다섯 시간을 일을 하신다, 콜을 탄다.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한 시간에 세 콜 타기 힘든데 세 콜을 탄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해도 열다섯 콜, 뭐 사천 원, 평균 사천 원으로 치고 육만 원. 와, 그분들도 그러네요. 일당 십만 원 받으시면 야간에 타, 오토바이를 타셔도 십육만 원 저랑 비슷하게 타시는 거네요. 아, 저도 좀 <laughs> 이거 계산해 보기 전에는, 아, 나도 지금 이게 열다섯 시간 일해서 십육만 원이면 차라리 낮에는 현장 일을 하고 밤에 이 투잡을 할까 생각을 했는데, 지금 계산을 <laughs> 해보니까 그냥 이거 열다섯 시간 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얼마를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열다섯 시간 그냥 꾸준히 타는 게 낫겠어요. 현장 일이 오토바이보다는 위험 부담은 좀 덜 할 것 같아요. 뭐 높은 데서 작업하시는 거 아니면 이거보다는 좀 덜 위험한 것 같으니까 그런 걸로 따졌을 때는 그게 더 나을 수 있는데, 근데 위험성 말고 또 육체적으로 힘든 거는 아무래도 현장 일이 힘드시겠죠. 몸을 써야 되는 일이고 어쨌든 직업이 쉬운 것 같진 않아요. 공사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이 저보다 나은 게 또 하나 있네요. 그분들은 어쨌든 점심은 드시면서 일하잖아요. 어, 저는 거의 점심을 안 먹고 계속 콜을 타는 거고, 그분들은 점심시간, 휴식시간은 보장이 되니까, 어, 그건 일하는 시간에서 좀 빠지잖아요. 물론 뭐 제가 쉬고 싶으면 두 시간도 쉬어도 되고 세 시간도 쉬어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제 수입이 확 떨어지는 거고, 어, 그러니까 제가 하는 어, 패턴이라면 저는 휴식 시간이 없죠. 점심시간이 없고 그냥 저녁에 밥 먹는 시간, 딱 그 시간이 쉬는 시간인데, 어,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저보다는 조금 몸은 힘들 수 있지만, 어, 그분들이 좀 더 나을 수 있겠네요.